마지막 무릉도원송입니다. 홍진영 씨의 마지막 무릉도원송 공개합니다.
다시 한번 나를 안고
아,
아니 지금 아직까지 히트곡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데
왜일까요? 본인 노래가 지금 너무 많은데 이 노래를 고르신 이유가 뭘까요?
엄지척, 부기맨, 그리고 뭐 최근에 발매하신 곡들까지 너무 많이 남아있지 않나요?
네네. 어, 근데 사실 또 제 곡들도 너무 좋은데 너튜브를 파도를 타다가 우연하게 듣게 됐어요.
어, 네네네.
그때 당시에는 좀 별로 유명한 곡은 아니어서 그래서 약간 매니아층들이 좋아하는
네네. 아, 아.
맞아요. 예.
네네.
노래였는데 어, 제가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, 괜히 좀 뭔가 마음 한켠이 좀 아리면서 제가 굉장히 위로를 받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
네네.
이 노래를 들으면서.
네.
그러면서 또 저도 많이 불러보고 또 이러다 보니까 어, 이 노래가 좀 제가 지치고 힘들 때 좀 위로받는 곡으로 제가 자주 듣게 되는
음.
네.
곡이라서 이 곡을 또 선곡을 하게 됐습니다.
음.